아아 하나 둘 셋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입니다. 발가락 양말 구입과 착용에 관한 몇가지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. 제가 발가락 양말 관련 영상도 여러번 올리고 반응도 좋아서 주기적으로 올립니다. 이 발가락 양말은 재래시장에서 구입하였습니다. 개당 이천 원이고 다섯 개를 구입해서 신고 있고요. 제가 마음이 약해서 깎아달라고 하거나 하나 더 달라고 하지 못했는데요. 발목 긴 걸로 살려다가 발목이 짧은 걸로 사게 됐습니다. 만약에 쿠팡에서 샀다면 비슷한 품목이 만 이천 원에 열 개입니다. 단가가 천이백 원이니 개당 팔백 원 정도 저렴하네요. 구입시 선택의 폭도 넓고 한데 제가 마음이 약해서 재래시장에서 구입하였습니다. 다음에 또 구입할지는 미지수입니다. 저는 제가 사는 곳에 빨래 직후에 방에 널고 말립니다. 얇은 행어, 콩글리시로 행가를 책장 사이에 걸 길게 두고 거기에 빨래를 널고는 건조 후 가습기 대용으로 사용합니다. 잠깐 보여드릴게요. 다 마르면 바로 옆에 책상이 조금 높은 곳에 봉처럼 만들어서 오른쪽 왼쪽 정리하여 넣어도, 널어두고는 신을 때 한 개씩 착용합니다. 네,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방법을 추천하진 않고 협소한 공간에서 별도 옷장을 구비하지 않으신 분은 이렇게 사셔도 좋습니다. 참고합니다. 예.
강한 추천이었네요. 발가락 양말을 신으시면 발가락 사이에 땀이 차지 않아서 그 무좀 예방도 되고 집중력도 향상됩니다. 간혹 티비 프로 등에서 일부 몰지각한 한국식 예능 프로에서 발가락 양말 신은 사람을 조롱하거나 모욕적 언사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거 신으면 뭐 잘못된 듯이 생각하시는 분 있을까 말씀드리면 충분히 신으시고요. 남 눈치 보지 마시고요. 남들이 님 소중한 인생 대신 살아주지도 않고 대신 행복 안겨주지도 않습니다. 참고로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좋은 정보 나누는 사마열을 하겠습니다. 구독 추천은 무료입니다. 구독자 천한 명 되면 얼굴 공개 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